할렐루야. 시월 오일 월요일 아침 예배 대면 혹은 비대면 온라인 예배로 함께 동참하시는 우리 휄로쉽 성도 여러분들에게 새롭게 시작된 한 주간의 삶 속에서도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축복과 은혜가 충만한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제가 기도함으로써 시월 오일 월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저희들의 잠자는 영혼을 깨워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마음을 주시고 기도하고자 하는 마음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모인 하나님의 자녀들 가운데 우리 임마누엘 하나님을 함께 하시고 임마누엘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은혜가, 말씀하시는 은혜가, 치유하시는 은혜가, 회복시키시는 은혜가 함께하는 이 아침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주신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한 절 말씀입니다. 한 절 말씀이니까 우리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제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주제를 그리스도인들은 빛의 자녀로 살아야 됩니다 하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가 이전에는 어둠 가운데 있었으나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빛이 되었으니 빛의 자녀들처럼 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중국 선교의 개척자라고 할 수 있는 허딜런 테일러, 허드슨 테일러 목사의 이야기입니다. 허드슨 테일러가 중국에서 선교하고 있을 때 한 청년이 그리스도인이 되는 데는 몇 년이 걸립니까? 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자 테일러 목사가 이렇게 반문을 했습니다. 이 램프의 심지에 얼마 동안 불을 붙여야 빛을 발합니까? 하고 이렇게 다시 질문하자 청년은 그야 심지에 불이 붙는 순간부터 빛을 내죠 라고 대답했습니다.
테일러 목사는 청년의 손을 잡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구원하셨, 구원하셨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 새로운 삶의 빛이 그 영혼으로부터 타오르게 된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나를 어두운 가운데서 부르시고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마음으로 받는 순간부터 하나님의 빛된 자녀들로서 빛의 사명을 받은 것입니다. 특히 지금과 같이 코로나십구로 인해 어렵고 힘든 환경 가운데 있을 적에 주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더욱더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된 삶의 모습을 통하여 어두움과 혼돈의 세상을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밝혀나가는 그리스도의 사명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모습으로 사는 것이 빛의 자녀에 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일까요? 첫 번째로 우리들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세상 가운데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십육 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니까 앞부분 십사 절 앞부분과 그 다음에 십육 절 후반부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그리고 십육 절 후반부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근데 빛된 사람들의 모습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너희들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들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서 착한 행실은 어떤 삶의 모습을 얘기하는 것일까요? 우리 구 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구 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 말씀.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이렇게 했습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여기서 이제 착함이라는 것은 헬라어로 아가오시네, 온유하고 겸손하고 도덕적인 성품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의로움이라는 것은 헬라어로 디카이오시네라고 해서 공정하고 올바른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진실함은 헬라어로 알레데이나 말과 행위에 있어서 순수하고 정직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의 모습 속에서 위에서 얘기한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열매의 모습들이 나타날 적에 세상의 어둠에 잠겨있던 세상 사람들이 우리들의 빛된 삶의 모습을 통해서 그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을 보게 되고, 그들도 어두운 가운데서 우리들과 같이 빛 가운데로 돌아오는 모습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 그 다음 십 절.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해보라. 지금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인데 이제 너희들이 주를 기쁘게 할 것이 무엇인가를 시험해봐라. 다시 말하면 내가 살아가는 신앙의 모습 속에서 그리스도 안에서의 빛된 삶의 모습들이 있는가를 스스로 점검해보라는 거예요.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사랑하는 휄로쉽 성도 여러분들, 지금까지 신앙의 삶을 살아오면서 여러분들 삶의 모습 속에서 정말 오늘 예수님께서 말하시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는 그런 열매들이 있었는가를 한번 스스로 점검해 보시고 생각해 보시는 은혜와 축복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중국 내몽고에 있었던 한 부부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저희 부부가 천구백구십육 년 중국 내몽고에 도착해서 처음 전도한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저희 부부가 처음 이들 부부를 만났을 때 이들은 조그만 식당을 하고 있었습니다. 처음 그 식당에 식사를 하러 갔는데 우리들은 손님을 그 식당에 앉혀놓고 그 두 부부가 소리를 질러가면서 부부싸움을 하고 있었습니다. 나중에 물어보니까 하루에도 몇 차례, 몇 차례씩 부부싸움을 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어쨌든 이들 부부를 이안나 선교사님이 복음을 전하고 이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나서 이들 부부에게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우선 매일 하던 부부싸움의 횟수가 많이 줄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 놀라운 것은 이들 부부 주변에 약 삼십 명이 넘는 그 친척과 형제 자매들이 살고 있었는데 이들 부부의 변화된 모습들을 보고 그들의 부모님을 비롯해서 많은 친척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믿고 나서 식당 영업도 날로 번창해서 처음에 부부만으로 시작했던 식당이 일 년이 조금 지나서 약 삼십여 명의 종업원을 둔 큰 식당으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또 놀라운 것은 이들이 식당을 새로 그렇게 확장하면서 식당 내부에 벽에 돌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크게 적어가지고 액자에 넣어가지고 식당 벽에 쭉 돌아가면서 걸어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식당 그 카운터인 계산대에는 중국어 성경과 전도지를 준비해서 돈을 계산하고 나가는 손님들에게 성경을 한 권씩 주면서 전도를 하는 것입니다.
중국 내몽골은 사회주의 국가로서 공개적인 종교 활동이 금지되어 있는 곳입니다. 자칫하면은 식당의 문을 닫을 수도 있는데 그런 것 두려워하지 않고 열심히 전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식당 수입의 일부분을 내몽골에 있는 가정교회 생활 지도자들, 생활이 어려운 가정교회 지도자들을 도와주기도 했습니다. 십 년 전에 저희 딸 에스타가 자동차 사고가 났을 때도 적지 않은 돈, 약 삼천 불의 돈을 그 치료비에 보태쓰라고 이 부부가 헌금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음. 또한 중국에 사역하고 있는 선교사님들이나 목사님들이 방문하면 일체 식사를 받지 않고 그냥 무료로 대접해 드리는 것입니다. 이 소문이 한국에 있는 교회들이까지 나서 한국의 많은 목사님들이 이들 부부를 만나보려고 직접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들 부부가 직접 한국의 교회를 초청을 받아가지고 한국에 나와서 간증도 하기도 하였습니다. 며칠 전 이들 부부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중국 내 다른 지역에 또 식당을 새로 오픈하는데 기도하는 가운데 주일날 문을 닫기로 하였다는 것입니다. 중국을 다녀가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은 중국에서 주일날 하루 문을 닫으면 얼마나 많은 금전의 손실이 있는지를 모릅니다. 그런데 이들 부부는 새로 식당을 오픈하면서 기도하는 가운데 주일날 문을 닫고 주일날 주일을 지키겠다는 것입니다. 저희 부부는 이분들의 믿음의 삶을 보면서 그리스도인들의 빛된 삶이 어떤 모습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지금 우리 모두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답답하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어려운 시간들 가운데서도 빛된 그리스도인들은 나도 힘들고 어렵지만은 나보다 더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주고 섬겨주는 모습들이 나타나야 됩니다. 이럴 적에 빛된 그리스도의 모습들을 통해서 세상의 어둠을 밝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습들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 안에서 빛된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영적으로 잠들어 있고 죽어있는 영혼들을 깨워야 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두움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이 말씀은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는 것은 에베소 교회 교인들 가운데서도 일부분이 그리스도인이라 하면서도 어둠의 일에 참여하고 있다는, 참여하고 있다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 음. 요한일서 이 장 구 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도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내가 그리스도인이라 입으로 고백을 하면서도 내 주변에 있는 형제 자매들을 미워하는 사람은, 그 사람은 입으로는 내가 빛 가운데 있다고 하지만 실상은 어둠에, 아직 어둠에 거하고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중에서, 그리스도인 중에서도 일부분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다시 어둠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라 하셨느니라. 사도 바울은 이런 사람들을, 아직도 그리스도인이면서도 어둠 가운데 잡혀 있는 사람들을 죽은 자 가운데서 잠자는 자들이라고 하였습니다. 잠자는 자여 깨어서 일어나라. 깨어서는 헬라어 에게이라는 뜻입니다. 영적인 부활을 의미하는 뜻입니다. 세상의 어둠 가운데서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지 잠들어 있는 자들과 영적으로 죽어 있는 자들을 깨우는 사명이 그리스도의 빛된 자녀들의 사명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어둠 가운데에서 영적으로 잠들어 있고 영적으로 죽어 있는 영혼들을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빛된 모습으로 찾아가서 그들을 영적으로 깨워야 합니다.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영혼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우고 다시 빛 가운데로 돌아오도록 해야 합니다. 영적으로 죽어 있는 영혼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우리들의 빛된 삶의 모습을 통해서 영적인 죽음에서 빛된 삶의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빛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살아가는 매일매일의 삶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지는 은혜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십육 절, 마지막으로 십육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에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세월을 아끼라는 헬라어 원어상의 뜻은 주어진 환경 가운데서 모든 기회를 잡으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매 순간의 삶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기회의 시간들인 것입니다. 매 순간 나의 중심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의 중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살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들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에게 이 혼돈과 어둠의 세상 가운데에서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는 자녀들의 삶을 살라고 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빛된 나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 코로나 팬데믹으로 답답하고 어려운 시기에 나보다 더 어렵고 힘들어하는 형제 자매들을 찾아가서 기도해주고 사랑으로 섬겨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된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어둠 가운데서 잠들어 있고 죽어있는 영혼들을 찾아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사랑의 섬김으로 그들을 영적으로 깨우고 다시 빛 가운데로 인도하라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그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의 빛된 삶의 모습들을 통하여 이 어둠과 혼돈의 세상을 밝게 비추는 빛된 자녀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보면서 우리 회개와 결단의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코로나십구로 답답하고 어려운 시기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 너희들의 선한 행실을 통하여 세상 가운데서 어둠을 밝히는 빛이 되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로 나의 믿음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원하시는 빛된 선한 행실들이, 선한 행실의 모습들이 있었는지, 지금까지 나만을 위한 나의 중심적인 신앙의 모습이 아니었는지, 세 번째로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답답하고 어려운 시기에 나보다 더 어렵고 힘든 형제 자매들을 위한 섬김과 기도가 있었는지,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만일 나의 신앙의 모습 속에서 이런 모습들이 없었다면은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마음을 털어놓고 회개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주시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빛된 자녀들로 회복되는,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회개와 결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너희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빛된 자녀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너희들은 그 빛된 자녀들의 모습, 착한 행실을 통해서 세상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라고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입으로 고백하면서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예수를 믿어왔다고 하면서도 정말 나의 삶의 신앙의 모습 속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모습들이 있었는지 오늘 이 시간 한번 뒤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내 주변에 육신적으로 또 재정적으로 마음적으로 힘들어하고 고통하는 형제 자매들이 있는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위해서 섬겨주고 그들을 도와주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는지 다시 한번 우리가 뒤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하고 결단하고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기도하며 결단하며 회개하고 주님의 주시는 은혜 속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빛된 자녀들의 삶의 모습들로 회복되고, 그래서 이 주님 오시기가 가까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 가운데 선포하고 나의 빛된 모습을 통해서 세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심을 증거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가운데 성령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성령님께서 변화시키시고 성령님께서 충만케 하시는 은혜가 오늘 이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휄로쉽의 성도들을 축복하시고 그런 믿음의 삶 가운데에서 많은 사람들이 나의 빛된 삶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고 변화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는 우리 휄로쉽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사랑해 주셔서 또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너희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빛이니 빛된 삶을 통해서 나의 영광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계심을 세상 가운데 증거하라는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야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휄로쉽의 성도 여러분들 가운데 오늘 그 하나님 주신 말씀이 마음판에 박히게 해주셔서 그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비록 코로나 팬데믹으로서 어렵고 힘든 그런 상황이지만 그 가운데서도 나의 빛된 모습을 통해서 세상을 밝히고 내 주변에 어렵고 힘들어하는 형제 자매들에게 내가 그리스도의 빛됨을 증거하고 그리고 그들에게 간증하는 그런 믿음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